아니, 진짜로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?
나도 모르겠어요. 근데 데미언 허스트가 이런 말을 했어요.
음?
때로는 할 말이 없으면서도 그렇다는 걸 누군가에게 알리고 싶어진다.
그게 누구예요?
현대미술가 데미언 허스트.
오, 그쪽 예술해요?
아니요. 이젠 안 해요. 큐레이터지. 지금은 2100만 달러 규모의 예술재단을 유치하고 있어요.
음? 이건 뻥이다.
진짠데?
음?
예술작품을 사서 박물관을 열고 거기에 내 이름을 걸고 무료로 개방하는 거. 그게 진정한 불멸이잖아요.
이건 어떻게 당신 생각이에요?
이것도 데미언.
<laughs> 그래, 박물관이 어딘데요?
박물관 아닌데.
어?
파크 애비뉴에 있는데.
오.
그랜드 센트럴 터미널에서 4분 정도 올라가면 있어요.
음?
네덜란드 중세시대 건물처럼 생겼고
오, 그건 돈 좀 썼겠는데요?
이제 자금은 거의 다 유치했어요.
오케이. 나한테 투자 제안해봐요.
내가요? 당신한테? 왜요?
아니, 지금 얘기하고 있는 눈앞에 있는 내가 오늘자 기준으로 2억 달러짜리 CEO의 대표야.
어? 와우! 와우!
내가 세상을 만들어요. 내가 창조주라고요. 나한테 제안해봐요.
나 투자자 필요 없어요. 그리고 당신 누군데요? 난 빛공해나 볼래요.